반갑습니다. 태양굴삭기 팀장 오동석입니다. 오늘 오전에는 다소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겨울을 알리는 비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영상은 11월 8일 날 찍고 있고요. 영상을 올리는 건 11월 9일 날 올릴 예정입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하우스 안에서 이렇게 장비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같이 작업도 해보고 제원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장비 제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작회사는 구보다입니다. 장비 이름은 U008. 제작 연식은 2013년식입니다. 그리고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새 차 기준 출고될 때 본버켓과 대버켓으로 이렇게 출고가 됩니다. 중고 장비도 똑같이 본버켓과 대버켓을 드리고 있습니다. 하우스 이제 출입문이 가로가 1m 정도 되고요. 세로 높이가 1m 90 정도 되는데 가뿐하게 들어왔습니다. 장비 폭이 좁혀졌을 때는 한 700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폈을 때는 800이 약간 넘습니다. 그리고 이제 굉장히 낮은 하우스인데 작업이 어떻게 되는지 같이 잠깐 작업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그 장비를 실질적으로 운전을 이렇게 작업한 거는 거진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오늘 이제 하우스 안에는 트랙터나 이렇게 농기구가 잘 들어오질 못해요. 아주 작은 이제 관리기 정도 들어올 건데, 관리기로 노타리를 치니까 너무 얕게 파져 가지고 깊게 이렇게 뒤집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굴삭기 작은 장비 갖고 뒤집으니까 너무너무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할 때는 남자나 여자나 뭐 크게 뭐 어려운 부분도 없고, 그리고 위험하지도 않기 때문에 누구나 같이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낮은 공간에서도 작업이 충분히 가능하니까 굉장히 다용도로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편하게 뭐 삽하고 비교하면 삽 비교 불가할 정도로 너무너무 잘 뒤집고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뒤집고 나서 난 이제 관리기로 한번 노타리 살짝 치면 겨울 이거 먹는 채소 정도는 간단하게 이렇게 가꾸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여기 상추하고 뭐 야채거리를 좀 키우려고 지금 이렇게 비닐하우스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밭에서 경사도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남자나 여자나 상관없이 누구나 쉽게 이용이 가능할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장비로는 처음으로 작업을 해봤는데 한 10분 정도 작업을 하니까 어느 정도 조금은 몸에 익숙해지는 것 같습니다. 누군가나 똑같이 이렇게 저처럼 한 10분 정도만 작업을 한다면 이런 작업, 간단한 작업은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화면에는 굉장히 좀 넓고 크게 보이나 실제로 와서 보시면 비닐하우스가 굉장히 낮고 굉장히 협소합니다. 하지만 008급이 와서 작업을 하니까 굉장히 쉽게 원활하게 작업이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한 10분, 15분 정도 이렇게 땅을 파다 보니까 요령도 생기고 금방금방 느는 것 같습니다. 남자나 여자나 뭐 전혀 구분 없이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런 하우스에서는 위험하지 않기 때문에 천천히만 작업하시면 뭐 하우스 찢어진다든지 이런 것도 없을 것 같고요. 이렇게 오셔서 저런 장비는 구입을 하셔도 괜찮지만 빌려서 사용을 해 보셔도 괜찮을 겁니다. 일단 빌려서 사용해 보고 장비가 마음에 든다면 그때 구입을 하셔도 됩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대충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태양굴삭기 팀장 오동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